내 승진이 완전히 무너지니까 나 오 년 뒤에 뭐 하지? 십 년 뒤에 뭐 하지? 라면서 고민을 했죠. 그리고 나서 뉴욕에 갔는데 월급이 없이 억대 엠비에이 수업료로 내려다 보니까 되게 가난했거든요. 제가 약간 밑바닥을 치고 나니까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은 뭔가 부족해야 퀀텀 점프가 일어나죠. 그때 처음으로 고민했던 것 같아요. 내가 무슨 업을 하고 살아야 내 오 년 뒤가 행복할까? 내 십 년 뒤가 행복할까? 인생이 퀀텀 점프를 아직 이뤘는지는 확실하진 않는데 제가 느꼈던 그래도 점프는 저는 승진에 떨어졌던 날인 것 같아요. 내 세상이 완전히 무너진 날. 내 승진이 완전히 무너지니까 어? 내가 오 년 뒤에 무슨 일을 할지 이제서야 불명확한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오 년 뒤에 사업부장 되고 십 년 뒤에 임원 돼서 이렇게 잘 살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처음으로 그게 무너지고 나니까 나 오 년 뒤에 뭐 하지? 나 십 년 뒤에 뭐 하지? 라면서 고민을 했죠. 그 승진에서 떨어졌던 게 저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뉴욕에 갔는데 차이나타운에 살면서 월급이 없이 이 억대 엠비에이 수업료로 내려다 보니까 예전에는 쉽게 썼던 뭐 만 원, 이만 원인데 미국 가서 보니까 저는 그때 제 기억에 가장 싼 차이나타운의 그 남의 아파트의 방 하나, 부엌도 없는 그런 데 살았단 말이에요. 그, 그렇게 제가 약간 밑바닥을 치고 나니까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오 개월을 버티고 나니까 그제서야 이제 학업과 같이 일도 병행할 수 있게 되면서 월급이 다시 들어오는 순간을 맛봤죠. 그러니까 그, 그 전까지만 해도 되게 불확실하잖아요. 나는 한국에 있었으면 팀장으로서 일정한 수익을 갖고 굉장히 열심히 잘 살 수 있었을 텐데 미국에 와서 보니까 제일 나이 많은 학생이야. <laughs> 제일 돈이 없어. <laughs> 차이나타운에서 지하철 네 번씩 갈아타고 학교 가야 돼. 그런데 막상 또 친구도 없고 그 나이가 되니까 그 시절에 저를 되돌아보면 되게 어, 나는 뭐지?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은 뭔가 풍족할 때 퀀텀 점프가 일어나진 않고요. 뭔가 부족해야 퀀텀 점프가 일어나죠. 그때 처음으로 고민했던 것 같아요. 내가 무슨 업을 하고 살아야 내 오 년 뒤가 행복할까? 내 십 년 뒤가 행복할까? 그러면서 오 년 뒤, 십 년 뒤를 처음으로 꿈을 꾸고 처음으로 그림 그리고 나는 내가 더 이상 주어진 사회의 틀에 갇혀 살지 않겠다라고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늘 어떤 업무를 하면서 이게 끝인가? 이게 다인가? 라는 question을 늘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마음속에 편안한 이야기를 들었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기에 한 직장을 오래 다니고 한 상사를 오래 모시면 너는 굉장히 성장할 수 있어.
그 상사가 하는 얘기를 모든 거를 다 들으면 넌 성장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승진에서 똑 떨어진 거예요. 그때 제가 생각했던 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승진, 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상사에 대한 모든 것들이 부서졌어요. 산산조각, 유리조각처럼 다 부서진 거예요. 그러고 나 생각해보니까 음, 내가 당장 내일 퇴사하면 난 뭘 해먹고 살지? 라는 고민을 제가 서른일곱에 처음 한 거죠. 서른일곱에 처음 그 고민을 하다 보니까 치킨집을 할까? <laughs> 카페를 할까? 아니면 좀 그래도 화장품을 오래 했으니까 화장품 가게를 차릴까? 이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내가 지금 십 년 넘게 회사를 다녔는데 지금 창업해도 나의 옵션이 똑같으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 내가 퇴사하더라도 나는 충분히 가치가 있고 지난 십 년 동안 했던 게 어떻게든 축적돼서 나한테 와야 되는데 그게 과연 무엇일까? 라는 고민을 했죠. 그때 사실 확 깨졌던 것 같아요. 모든 삶에 있어서 나의 기준이 깨지면서 그때 고민을 했어요. 내가 뭔가 어느 회사를 퇴사하더라도 그냥 성일레인, 이 사람 가치만으로도 지금 내 연봉을 유지할 수 있고 내 직책을 아무 데서나 가서도 내가 찾을 수 있다면 그때 내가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 내가 십 년 전에도 치킨 사장님 될 수 있었는데 지금도 할 수 있는 게 치킨집 사장님이라면 나의 십 년은 잃어버린 십 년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음 오 년 뒤에는, 십 년 뒤에는 내가 만약에 나와서 회사를 차린다고 하면 그게 치킨집은 아니길 바란다 라는 마음으로 저는 계속 커리어를 쌓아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단순히 지금 하고 있는 업무보다는 조금 업무의 확장을 필요로 했고, 업무의 확장을 위해서 금융업, 투자업으로 옮겼고, 금융업에서 또 다, 또 한 번 이렇게 대기업 컨설팅, 그 다음에 대기업의 액셀러레이터 이렇게 업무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나가면 저는 제 이름을 건 accelerating 회사를 차릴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제가 봤을 때 저에게 많은 옵션이 있으니까 지금 있는 회사가 굉장히 만족스럽죠. 왜냐면 내가 낭떨어지고 여기 말고는 더 이상 갈 곳이 없어라고 생각하면 하루하루 비굴하겠죠. 하루하루 어, 나는 이 사람들한테 좋은 얘기만 해줘야 되고 회사에서 꼭 필요로 하는 얘기보다는 어, 저 사람 듣기 좋은 그냥 귀에 캔디 같은 얘기만 해야 되겠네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은 좀 당당하죠. 오늘 당장 쫓겨나더라도 나는 충분히 standalone으로도 가능하다. 나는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확신이 있죠. 남의 얘기를 듣는 역량인 것 같거든요. 제가 어릴 때 한 스무 번 넘게 이사를 다녔어요. 같은 학교를 입학해서 졸업한 건 <laughs> 대학교밖에 없어요. 아, 대학원 이후밖에 없고, 사실 초등학교도 막 네 곳, 중학교도 세 곳 막 이렇게 다닌 아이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 처해졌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이야기보단 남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환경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적응을 해야 되니까. 내가 이방인이니까 내가 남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엠비에이를 갔을 때 제가 제일 나이가 많고 업력도 되게 길었지만, 그리고 저희 학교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금융업계 출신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는 얘기를 처음엔 다 듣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한 일 년 반 정도까지의 이제 엠비에이 기간이라면 일 년까지는 들었어요. 그냥 무조건 들었어요. 그리고 수업에 들어가도 잘 이해가 안 되니까 다들 제가 <laughs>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엠비에이를 졸업했다고 생각하시는데 다행인 게 저희 학교가 성적을 오픈하지 않아요. <laughs> 졸업생은 다 일관되게 평가를 하겠다는데 저는 성적이 굉장히 나쁩니다. 그게 왜냐하면 제가 굉장히 취약했던 과목들을 들었고 제가 정말 새로웠던 필드에 들어가서 배웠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전 전혀 후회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 시-, 시간으로 다시 돌아본다면 저는 리스닝 스킬이었던 것 같아요. Actively 내가 누군가를 굉장히 능동적으로 이야기를 듣고 있는가, 누군가가 하는 이야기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하고 있는가. 그렇게 되니까 제 동기들 그리고 저희 교수님들이 하셨던 이야기들이 어느 순간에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 투자업에서 하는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은 한 일 년짜리 있었던 매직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역량이 사실은 저를 성장시킨 것 같아요. 모르면 물어보면서라도 계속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ctive listening. Active listening을 하시면 할수록 내가 어떤 피드백을 받았을 때도 그걸 반영할 수 있게 되고 내가 몰랐던 세계에 대해서도 조금씩 알 수 있게 되는 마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귀만 있으면 어떤 것도 배울 수 있습니다. 탈출하려면 일단 남의 성공 스토리에 더 이상 관심을 가지시면 안 돼요. 그 전에는 굉장히 남의 성공 스토리가 궁금했어요. 어, 남의 연봉은 얼마지? 남은 언제 승진하지? 남은 지금 뭘 하고 살지? 남은 몇 평짜리 집을 갖고 있지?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죠. 제가 이천십팔 년에 이제 유학을 가겠다고 결심을 했었는데 그때 쟤네가 서른일곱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교수보다도 나이가 <laughs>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적 편견에 따지면 어, 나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사회적 편견이 저를 만들어주진 않잖아요. 나는 지금 여기 내가 업종 변환을 하기 위해서 있고 내가 있어야 되는 위치가 여기라고 생각되면 사실 내가 거기서 가장 나이가 많고 연차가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 일단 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남의 성공 스토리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내 안을 보기 시작하니까 내가 지금 어디 가야 되지라고 했을 때 너 숫자 되게 약하잖아. 그럼 피하자. 이게 아니라 숫자에 약해? 그럼 지금 부딪혀. 저 교수님 너보다 나이 어려. 그거 어때? So what? 그냥 나는 부딪힐 거야. 그래서 그 도전을 하게 됐었죠. 그때야 처음으로 이 숫자에 대한 phobia를 없앨 수 있었고 그걸로 계기로 저는 사실은 숫자로 기업을 평가할 수도 있는 단계까지 왔죠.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는데 그 에너지를 자꾸 바깥으로 쓰면 나를 돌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나 안을 보면 내가 뭐가 필요한지 보일 수 있어요. 자꾸 바깥을 보시면서 어, 저 사람은 어떤데, 저 사람은 어떤데 라고 보시면 에너지를 자꾸 바깥에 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생각만 하시느라고 이십사 시간을 쓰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나의 회사가, 어떻게 하면 나의 업무가, 어떻게 하면 내가 성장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셔야 되지 옆에 있는 분을 고민을 대신해 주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여러분 고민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제가 꼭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어 표현인데요. Thinking is overrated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과대평가됐다. 그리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 행동하지 않고 계속 thinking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에서 손발까지 나오는 그 순서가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더 능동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은 생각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액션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thinking을 줄이시고 액션을 늘리시면 내가 생각하는 건 그냥 내 거잖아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이루지 못해요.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이룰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이메일이라도 한번 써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한테 전화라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어떤 일을 이루고 싶으면 내가 내 생각을 기획서로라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으시고는 thinking만 가지고는 사실은 어떤 성공을 하기는 어렵죠. 저는 사실 커리어 그래프를 어, 엠비에이 가서 처음 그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놀라운 게 그 이전까지 뭐 인생 그래프를 그려라 이런 얘기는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커리어 그래프라는 거는 어, 사실 제가 나이가 그때 서른일곱이었으니까 서른일곱에 처음 그린 거예요. 또 가서 보니 어, 저는 이걸 어떻게 그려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어, 이제 교수님이 X는 무조건 시간이야. 어차피 너의 시간은 유한이고 그건 계속 흘러가니까 X축은 무조건 시간이야. 그럼 자, 세로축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세로축은 네가 회사를 다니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너의 목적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갑자기 부러진 거예요. 저는 어, 그냥 출세? 아니면 뭐 승진? 아니면 인정? 뭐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네가 회사에 다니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야? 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헉, 내가 왜 다녔지? 라는 고민을 처음 하게 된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학교 가야 되니까 학교 가고 회사 가야 되니까 회사 가고 <laughs> 회사 가서 좋은 성과를 내야 되니까 성과를 내고 회사 가서 착실하게 성실하게 일을 해야 돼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와서 처음으로 제가 질문을 하게 된 거죠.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나의 일은 왜 존재하는가를 고민하면서 그때 커리어 그래프를 처음 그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커리어 그래프를 그리니까 막막했어요. 그래서 옆에 보니까 누가 이렇게 돈을 적었더라고요. 그래서 금액을 적었길래 Y축은 그래 돈이겠지. 돈을 그렸는데 어, 그 커리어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알았어요. 내가 커, 커리어 그래프상 만약에 이걸 Y축을 돈을 그리고 나니까 돈을 많이 벌 때도 행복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돈을 조금 벌었을 때도 굉장히 행복했던 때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돈 때문에 행복하거나 돈 때문에 슬픈 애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얘, 얘 옆에 있는 애는 그럴 수 있죠. 자기의 Y축을 이렇게 그렸으니까. 어, 나의 Y축이 아니네. 이게 아니네. 음. 그리고 또 옆을 봤죠. 제 옆에 non-profit, 그러니까 비영리 단체에서 일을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엠비에이 친구를 보니까 걔는 거기를 임팩트라고 적더라고요. 그래서 임팩트가 뭐야? 약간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본인이 사실 비영리 단체를 다니면서 금전적으로 뭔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본인이 그렸던 Y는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였는가, 내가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임팩트를 주고 있는가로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게 사실 저한테 있어서 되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Y축을 음, 이번에는 금전이 아니야. 이번에는 <laughs> 임팩트하고 그리기 시작을 했죠. 근데 좀 맞는 것 같았어요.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임팩트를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면서 되게 어, 내가 성장하고 있구나. 근데 어떤 때는 임팩트는 있는데 제가 그렇게까지 행복하지 않았던 시절이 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반추하다 보니까 결국 제 Why가 저는 저의 성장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성장을 할 때 나는 제일 행복하고, 근데 그 성장이 어떤 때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임팩트일 수도 있죠, 있고요. 내가 성장하는 게 또 어떨 때는 사업적인 성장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떨 때는 그게 사회적인 인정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저는 성장의 의미가 매번 바뀌는 것 같은데 늘 성장이 똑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삼 년 주기 아니면 일 년 주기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뀌는 주기가 다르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매번 똑같진 않았고 한 삼, 사 년이 한 번씩 이렇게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내가 생각하는 그 성장, 성장이 이루어지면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 있죠. 사실 커리어 그래프는 뭔가에 막혔을 때보다는 나를 반추하고 싶을 때 그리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뭔가 너무 뭔가에 막혀서 아니면 너무 회사 생활에 찌들렸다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어, 비극적으로 생각하시면 이 커리어 그래프가 사실 사실을 반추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평온한 마음에서, 우리가 보통 어, 엠알아이를 찍거나 뭔가 엑스레이를 찍을 때 왜 최소한의 옷만 입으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저는 마음도 사실은 벌거벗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누군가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복수하고 싶은 마음, 내가 누군가가 나한테 이렇게 해서 상처받은 마음, 이 모든 마음을 사실은 다 벌거벗으셔야 되죠. 그리고 나는 홀연히 내가 나의 커리어 그래프에 집중하겠다는 마음으로 X축과 Y축을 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스승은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 말인즉슨 어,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도 분명히 배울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한 번 또 뒤집어 생각해보면 내 옆에 옆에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다는 건데, 내가 편안한 주변 지인들과만의 만남을 하고 계시다면 조금 검토를 해볼 필요는 있죠. 왜냐하면 세상에서 제일 불편한 사람, 나랑 공통점이 하나도 없는 사람을 만나면 정말 그 사람의 생각 하나만을 읽기 위해서도 굉장히 많은 러닝 커브가 동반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불편한 사람을 만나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최대한 불편한 사람을 만나야 된다. 그러면 이런 질문들을 하시죠. 어, 그런 사람은 어디서 만나요? <laughs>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회사에서 가장 불편한 사람은 누구십니까? 저는 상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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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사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여러분 혹시 상사가 아닌, 상사를 통해서가 아닌 상사의 상사를 한 번이라도 만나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단둘이서 티타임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굳이 많은 그 recruiting이나 네트워킹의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이렇게 최대한 나와 어 지금 당장의 접점은 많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회사에서도 쉽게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상사의 상사, 상사의 상사의 상사를 만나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곤 합니다. 그리고 상사의 상사를 만나시게 되면 상사가 생각하시는 걸 많이 이해하실 수 있게 돼요. 왜냐면 기존에 나는 나의 업무만 보잖아요. 나의 업무 폭만 보는데 우리 상사는 사실 여러분의 업무만 보고 있진 않거든요. 상사는 여러분의 업무를 포함한 더 많은 업무를 보고 계세요. 그리고 상사의 상사는 이거보다 더 많은 업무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네트워킹을 충분히 키우실 수 있어서 내가 보는 업무만 아니라 상사의 상사가 보는 업무까지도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정도의 네트워킹을 키우신다면 그게 이미 벌써 시야가 굉장히 넓어진 거고 내가 어떠한 불편한 그런 대화도 이 회사 내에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위치가 된 겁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 생각만 하거든요. 제가 가끔 이제 제품 기획하시는 분들한테 질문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제품에 대해 설명하세요 그러면 만든 사람의 입장만 계속 설명을 하세요. 근데 사실 이 제품은 만든 사람의 것이 아니거든요. 이 제품은 결국은 구매해서 아니면 사용하는 사람, 그 고객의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계속 우리 것만 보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사람은 고객이 아니라 어, 내 옆에 있는 디자이너, 내 옆에 있는 세일즈, 내 옆에 있는 기획자. 그러니까 시야가 굉장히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야를 넓히시는 게 핵심인데 시야를 넓히시려면 나와는 완전히 다른 시야를 갖고 있는 분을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꼭 고객을 직접 나가서 만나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어, 내가 늘 사무실에서만 보고 내가 사무실에서는 이런 제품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현장에 나가니 사람들은 완전 다르게 이 제품을 쓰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그 면세점의 제품을 기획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면세점에서 그렇게 많은 화장품을 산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어, 면세점에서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 이상의 금액을 화장품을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사무실을 생각했을 때는 응? 나는 이 제품을 그냥 내가 쓰려고 사는 거니까 뭐 백화점보다 조금 싸겠지? 여행 갈 때 한두 개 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분이 도대체 왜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제품을 사지? 라고 고민을 하면 현장에 나가시는 거죠. 그냥 매니저님이 아 그냥 여기서 조금 며칠 근무를 한번 해보면 어때요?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보니까 이 고객들이 제품을 살 때 꼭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걸 사는 게 아니었던 거죠. 누군가한테 전화해서 어, 뭐 가족이나 지인이었겠죠. 또 갖고 오신 뭐 이렇게 포장지 같은 데다 막 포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저분은 저렇게 살까를 고민을 하고 한 이, 삼 일 정도를 지켜보다 보니까 그런 고객이 수십 명이었던 거죠. 결국 이 제품이 나를 위한 제품이라고 생각했던 저희 그 사무실에서의 시야가 사실 현장에 나가보니까 이분들은 다 지인 선물, 가족 선물로 사면서 선물 포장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셔서 이 선물 포장을 직접 그 면세점 골목이나 면세점 그 바닥에 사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전 그때 딱 알았어요. 아, 내가 너무 시야가 좁았구나. 내가 그냥 나의 시야만 대입시켜서 아, 고객은 이렇게 제품을 사는구나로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분들은 내 거가 아닌 남의 거, 그리고 내, 어, 내 거가 아니니까 포장을 해야 되는, 사실 실속보다는 이 포장이 더 중요한 분들이 계셨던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으로 면세점에 선물 세트용 세트를 어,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제품이 불티나게 팔리는 거예요. 굳이 누군가한테 전화하지 않아도 어, 완벽하게 포장이 된 어떤 사람의 그냥 스킨 타입만 얘기해주면 세트 구성이 완벽하게 돼서 내가 굳이 수고를 덜, 덜으면서까지 아 이게 몇 회야 몇 회야 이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선물 세트들이 몇십 종 구비가 되니까 정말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죠.